안녕하세요, 은돌TV 겜방 은돌파파입니다.
Simply like and favorite the game.
보이시죠? 지금 달콩이와 내콩이가 제 머리 위에 <laughs> 접속을 하면서 들어와 있습니다. 오늘 할 게임은 어몽어스 타이쿤입니다. 보이시면 여러 어몽어스들이 보이고요. tycoon이기 때문에 만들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절로 갔고요. 저도 옆으로 가서 옐로우로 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난 파랑. 검정.
네, 타이쿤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한번 들어가서 빠르게 해볼게요. 들어오자마자 일단은 왠지 저기를 클릭, 오, 화살표가 뜨기 때문에 아마 쉽게, 어, 계속 뜨네요. 네, 여기서 돈을 받는 곳이죠.
어, 어몽어스가 될 수 있네?
돈을, 네, 돈을 받을 수가 있고요.
<laughs> 어몽어스가 될 수 있다.
여기서 노란색 어몽어스가 아하! 이렇게 바뀌는군요. 돈이 쌓이면은 빠르게 저걸 눌러주시면은 되는 모양입니다. 여기 사백오십, 지금 돈이 어디 보이죠? 돈이
옆에, 왼쪽.
이건가요? 오십짜리인가요?
네, 그거예요.
그럼 또 가서 돈을 채우고요. 지금 오백오십이 돼 있고요. 사백오십으로 dropper를 하나 더 만들어 주시고요. 코인 dropper. 네, 코인을 만들고 있군요. 돈을 만들고 있군요. 저기 보시면 검은색 지금 달콩이가 접속 중이고요. 저 멀리 지금 파란색 내콩이도 접속을 하고 있습니다. 해서 싸우는 건가요? 여기 앞에 어 전투 미사일 발사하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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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오호, 그쵸? 네, 이백사십구. 이건 뭐죠? 어, 이거는, 이건 안 되네요. 네. <laughs> 네. 여기 빨리 뭔가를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돈이 제가 일 케이가 됐고요. 네. 이거를 만들려면은 백사십구. 어, 이것도 돈이 필요한가요? 뭐죠? 다 돈이 필요한가요? 골든 dropper는 돈으로 저걸로 사야 되나요?
그건 로벅스.
다 로벅스인가요? 이거 표시된 게?
노랑 색깔이, 노랑색이나 파랑 색깔, 초록 색깔이 로벅스로 사는 거고, 검정 색깔, 그런 게 돈으로 사는 거예요.
오,
나는 파란색이 이거 내, 내 이걸로 하는 거.
아, 저는 검정 색깔이고, 노랑, 노랑 색깔이, 네, 저거.
이거 다, 다, 다 저건데요? 그렇네요. 다 다르네요.
다 다르네요.
빠르게 일단 늘려서 전쟁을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랄까. 일단은, 어, 옆에 지금 네, 달콩이는 벌써 벽을 쌓아버렸는데요. 벽을, 그쵸? 돈 쌓이는 거를 빨리 만들어야 되는데 돈 쌓이는 걸 많이 못 만들었기 때문에 돈이 빨리 안 쌓이는 듯한 느낌이랄까요? 그쵸? 안 돼! 안 돼! 저 사이 들어가 볼까요? 여기 들어가면 뭐가 될까요? 아무것도 아닌데요? 어? 힘, 힘을 더 받았나요?
빨, 빨라지는 것 같은데요?
안 빨라지는데요? 네.
네?
이거 한번
이건 뭐죠? 이거는, 아, 이거 다 돈이 필요하군요. 돈이 필요하군요. 전부 돈이 필요하군요. 돈이 필요해서 밟으면 안 됩니다. 돈이 필요해서. 그쵸? 돈이 다 돈입니다. 여기는 어몽어스는 전부 돈입니다. 망했습니다. 이런 거 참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쵸? 빨리 뭔가 무기를 사가지고 공격을 하러 가야 될 것 같은데 돈이 빠르게 안 쌓이네요, 생각보다. 일 점 칠팔, 일 점 칠팔, 일 점 칠팔, 이 점 오, 이 점 오까지 갔고요. 지금 제가 돈을 더 늘릴 수 있는 거는 벽, 벽도 필요가 없고, Buy, fire, fire, fire. 소화기! 아, 망했습니다. 소화기를 샀습니다. 소화기를 샀고요. 어, 이거 앞에 이거는 다 돈으로 사야 되는 거고, 무기 미사일은.
일 점 팔이 그거던데요?
그쵸?
그, 저 일 점 팔짜리가 네, 컨베이어 벨트 이거 해가지고 돈 벌 수 있는 거예요.
엑스트라 컨베이어. 네, 엑스트라 컨베이어인데 문제는 이거를 더, dropper를 더 설치를 해야 되잖아요.
일 점 팔이. 점 일
아, 어떤 친구가 나한테 왔어.
공격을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열심히 돈을 모으는 게 저건가 보네요.
더 만들었고요.
그쵸? 아! 아, 다 돈, 이거 돈을 사야 되는 거죠? 저기 있는 건 다 돈을 사야 되는 것 같은데요. 그쵸? 그렇다면은 우리는 어, 이거 너무 심합니다. 다 로벅스로 사라고 돼 있어서 너무너무 싫습니다. 이런 거는 현질하라고만 돼 있는. 어, 지금 내, 내콩이도 벽을 벌써 만들었고 벽부터 만들고 있네요, 다들. 그쵸? 빅딜도 계속 쓰고 있고요.
아니, 근데 나는 모아가지고 다 K로 이거 문 레이저 했는데.
네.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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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돈, 빠르게 돈, 빠르게 돈, 빠르게 돈, 빠르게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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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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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저 돈 벌려고 육 케이나 쓸
일단 어몽어스로 바뀐 거는 그렇다 치고요. 다른 걸 뭘 할 수 있는 buy this 저거 사라고 저렇게 뜨네요. 와, 이건 백 퍼센트 현질을 유도하는 그닥, 네, 바라지 않는 게임의 형태인데요, 이거. 오, 또, 또 힘이.
오, 나 창문까지 했다. 창문.
네, 저 보이시죠? 지금 파란색 창문이 있고 이렇게 위에 이렇게 돼가지고 레콩이네 집입니다. 저는 지금 벽 없이 계속해서 돈 벌기 위해서 돈 쪽에 관련된 걸 지금 열심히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우주에 관련된 거. 아,
이거 어, 빠르게 빠르게 뭔가를 채워서 저걸 해야 되는데.
어, 밖에 상자 있네요.
어!
밖에.
초록색! 왕관을 쓰고 있는 제가 일 등인가 보네요. 왔다가 구경하고 갔네요. <laughs> 구경하고 왔어요. 그쵸? 네.
보라 색깔.
이 상자는 뭐죠? 네. 별 필요 없어 보이는 거를 하나씩 하나씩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어쩔 수 없이 돈이 남아 남기 때문에.
어, 드디어 검을 샀어요.
검을 샀다고요?
네.
검 어디서 팔죠?
어, 드디어 검 사네요. 왼쪽에, 네, 왼쪽에 만드는 게 나오네요.
만드는 게 나오나요?
제가 그 상자, 밖에서 상자를 발견했는데,
이거 어떻게 두 개를 쓰는 거야?
아, 그거는 편지. 어,
아, 뭐야?
이 층을 만들어 주시고요.
저기, 이거. 그게 돈, 칼.
이 층으로 가는 사다리가 보이고요.
제가 그, 밖에 있던 상자를 먹으니까 그게 돈을 많이 먹어가지고 이런 상, 밖에 있는 상자를 먹으니까 돈이 많아졌어요, 갑자기.
돈이 좀 쌓이죠? 그렇죠. 밖에 상자 안 보입니다. 네, 안 가고 있으니까 당연히 안 보이겠죠. 빛을 좀 비춰주시고요.
예! 죽이려고 하니까 멈췄네요.
오, 저기 뭔가 움직이고 다니는 애가 있네요. 밖에 상자가 안 보이죠?
어, 친구! 죽어! 죽어!
들어가서 돈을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친구 왜 이렇게 강해?
돈이 빠르게 쌓이진 않습니다. 지금
아이! 우리 친구! 두 번째! 띠용! 점프가 높아지는 걸.
십오로 해가지고 이 층으로 갈 수 있는 사다리로 만들어줘야겠네요. 됐네요. 이거 사다리였거든요. 그쵸? 네, 사다리를 만들어서 위로 올라가면은 벽이 십이고 컨베이어가 또 십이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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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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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그만둬!
둘 다 십이네요.
친구! 야! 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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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저 안에서 지금 열심히 놀고 있는데요. 네, 저 보이시죠? 양탄자까지 타고 현질을 엄청 한 것 같은데 이거, 이건 다 현질이잖아요.
저 친구, 저 친구, 저,
그쵸? 네.
머리에 칼을 꽂고 있어.
와, 초록색 얘 보이시죠? 사 층짜리 건물.
야!
와우.
아!
빨간색, 보라색. 네. 와우.
이 친구.
현질을 꽤 많이 한 모양이네요. 와우.
지금 이런 게임.
와우, 돈 많이 필요하네요. 타이쿤은 원래 이렇게 만들기 게임이라서 당연히 돈이 많이 필요하고 시간과의 싸움이라고는 하지만 별다른 컨텐츠가 없이 지금 어몽어스 모습만으로 이렇게 플레이를 하고 있고 현질을 너무 많이 유도하고 있네요. 칼이, 칼이 어디서 산다고요? 칼이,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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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칼이 옆에 이거요.
어떤 거요?
삼 케이 사면 돼요.
이게 칼이라고요?
네. 이게 칼이던데요?
네, 주황칼.
전 이것 뜨는데요.
돈이 없어서 돼요. 돈. 삼 케이가. 삼 케이가 안 돼서.
아, 그래요?
네.
그렇군요. 아, 알이 안 붙어 있으면은 살 수, 알이 안 붙어 있으면 S로도 살 수 있는 거군요. 그렇군요. 이렇게 살 수 있군요. 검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 불칼입니다. 불칼. 오. 칼, 칼 먹었습니까? 일 대일로 붙어봅시다. 나오세요. 어몽어스의 칼질을 보여주겠습니다. 칼도 제대로 안 보이는 어몽어스의 칼질.
싱. 갑시다, 노랑! 나오세요, 노랑.
헤, 채, 검정.
나와라! 점프!
너 따위야, 뭐.
점프! 점프! 예! 싹싹싹싹 싹싹싹 싹싹싹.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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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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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 돼!
오케이!
안 돼! 칼을 뽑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칼을, 칼을 뽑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칼을, 제, 이거, 렉인가요?
띠용!
칼을 휘두르질 못합니다.
띠용! 야, 와라!
칼을 휘두르질 못합니다, 지금. <laughs> 칼을 들고서, 뭐죠? 렉인가요?
띠용!
보세요. 칼을 지금 휘두르질 못합니다.
예, 내가 이겼다.
칼을 휘두르질 못해서, 네, 그냥 나와버렸습니다. 어떻게 된 거죠, 이거, 젠장. 아이, 달콩이를 죽였어야 되는데, 안타깝군요.
더 좋은 걸 얻었군요.
어! 드디어 저 천장이 십이 케이.
네, 콩이는 여전히 조금 발전이 늦고요. 저희는 싸워야 되는데 칼이 안 휘둘러집니다. 그냥 들고 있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망했습니다.
나 이걸로
어, 다시 이 번 칼을 했더니 휘둘러집니다. 다시 싸우러 가겠습니다. 나쁜 녀석, 너 따위는.
<laughs> 적. <clears throat>
남의 돈 모르는 거.
응?
안녕하세요.
저때 이 층 벽을 만들어가지고 빠르게 못 나가게 막아버리면은.
띠용.
파란색까지 왔습니다. 삼 파전입니다. 다 죽여주겠습니다. 네, 지금 어! 오케이! 상자 터치!
안 돼!
<laughs> 이백칠십 케이였습니다. 상자가 무려 이백칠십 케이.
이백칠십 케이요? 와.
아닌가요? 이칠, 이 점, 어! 또 망했습니다. 어, 많이 눌러지네요. 네, 게임이 별로 재미가 없습니다. 어몽어스 게임 타이쿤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네요. 뭐 별다른 게 없으니까, 그쵸? 이백칠십이 아니었던 것 같네요. 이십칠이었나요? 이십칠이었나요? 이 층에 벽을 만들었고요. 어, 이 보라색은 뭐야? 아, 보라색이 이게 죽고 말았습니다. 한 번 더 베이고 또 베이고 또 베이고 지금 계속 죽고 있습니다. 한 번 죽으면은 칼이 휘둘러지지가 않네요. 네, 어쨌든 별로 재미가 저는 없어서 오늘 어, 어몽어스 타이쿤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